나이스. 아, 이거 보호막 강타 들었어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오! 오! 오!
와, 잡은 거야 저거?
오!
아, 조합이 좀 난해하네.
일단 저한테는 되게 좋아요. 서포트 뭐 해야 되지 이럴 때?
이거 해야겠다 그냥.
뭐야?
뭐야?
나 무서워요. 없는 척해요.
네, 이거 안 걸렸어요. 이거 안 걸려요. <laughs> 이게 되게 재밌는 건데 그 벽시야 미세한 그 차이 때문에. 아, 치지 마, 치지 마, 치지 마. 아니 왜 쳐? 2레벨 줘야 되는데 아예. 왜 그래? 정신 못 차리지. 너 인성 문제 있지?
너 인성 문제 있어.
너 인성 문제 있어?
잡을만한데? 약간 꼬시는 건가? 아, 좀 아쉬운데? 아, 벽 가지면 잡았는데. 아, 이게 이렇게 되네? 잠깐만. 아! <laughs>
파이크는 웬만하면은 막상 픽하면 힘든 게 이런 것도 힘들어서.
아, 저게 안 죽네. 그만해. 왜 그러는 거야, 너네.
나 살았는데?
저도 칭찬 한 번만 해주실래요?
나이스. 솔킬 나이스.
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잡았고요. 미안하다, 어시가 없어서.
아, 탑나이스.
솔로 킬이거든. 애들 아래 동선이긴 하거든. 근데 너무 집이 잘 해놨네. TP 누를까요?
눌러야 될 듯?
방금 돌아. 애쉬 그냥 마무리할게, 혼자. 더블 들고 있을게요.
야, 스킬 쿨 좀 돌려야 돼. 야, 이거. 오케이, 파이크 먼저 잡으면 돼.
얘 노이, 이업.
어, 인방 없어요. 나이스, 나이스, 나이스.
얘도 하면 안 되나?
이어 없다? MC5? 아, 위에 케인.
게임 볼게요.
포커싱 먼저 받아주면 좋을. 오케이, good. 아, 포지션 안. 아이고.
야!
나이스. 아, 이거 보호막 강타 들었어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오! 오! 오!
잡은 거야, 저거? 왜 조랄들이세요?
야, 뭐야 너. 맛있겠다, 야. 얘 노플인데. 뺑!
쉴드 너프 누르고 있네. 아래 존나.
근데 당신 세나에서 약간 든든하다. 초아님 세나 하면은 뭔가 든든해. 딜라인으로 봐도 되는 거잖아.
그 목은 차이 첫 만남에서 조련당해서 그런 거 아니에요?
<laughs> 맞네.
제가 봐서 그것 때문인 것 같은데. 내가 그 P1로 3번인가 살아갔거든.
든든해.
세나트. 스택 빨려고 안 무빙하게.
좀 한다. 좀 치네. 어? 볼베 친구 나쁘지 않아. 좀 치는구만. 그럼 뭐해. 상대는 궁튜브.
<laughs> 이게 뭔 컨셉인데 약간 역겨운데?
아, 잠깐만.
<laughs> 아까 누가 그 말한 거 생각나네. 혹시 듀오는 중2병 컨셉인가요? 잘 가요.
도망가보자. 살 수 있을 것 도망갔다. 그렇지요.
아우, 나이스. 잘 살았다. Good.
잠깐만, 죽었다. 잡아줘. 노플인데. 뭐야, 우리 팀 어디 누구 쫓아가? 왜 카림 쫓아가? 나이스! 잘 쫓아갔구만. 아, TP도 있긴 해. 어디 탈 데 없나? 잠깐만, 어떻게 안 되나? 조진 거야? 어떻게 된 거야?
Top. Mid가 공 굴리고 간다. 오. 궁으로 날려버리면 될 것 같기도 하고.
네, 그 생각하고 있긴 한데 얘를 날리면 나는 어떻게 살아가지?
후렴에 원딜이 안 와서 혼자 독식했다. 꿀맛. 어우, 예술이네, 킬각. 커가지고 죽었네, 스카너.
누누제압은 언젠간 뜯을 수 있을 것 같... 나이스! 혼자 먹은 거면 진짜 나이스인데. <laughs> 자신감 보소? 내가 제압 먹었으니 게임은 끝났군, 뭐 이런 건가?
집에 들었네, 람파.
그니까,
Nice top. 에이, 그렇게 끌고 가면 좀 에반데.
아자도 안 죽을 것 같아서 밀었어요. 근데 죽네요. 미안합니다.
아군이
<laughs> 미안합니다.
야, 이 새끼야!
잘못했습니다. 미안합니다.
뭐 그렇게 나를 죽여하네.
이거 뭐 내가 좋은 거 아니잖아요.
요령은
내가 좋은 거 아니잖아. <laughs> 어떻게 안 되니? 아이 되니? 뭐 죽었니?
살았네.
카노 죽었어. 빼는 방향인가? 잡을까? 오케이.
잘 빠졌네. W 잘 쓰면 라칸 맞겠다.
더블 없어요.
아, 그래.
잡았어요. 이게 뭐 잡았어요.
저 죽음.
나쁘지 않은데? 이거 끝까지 다 봐도 될 것 같은데?
볼베캐리라 리셋임, 얘 리셋임! 게임 터졌네. 카사딘이 제압골 다 먹는 게임.
한 대 더 맞아도
터져라. 와. 아, 볼베가 킬 먹었어. 왜 날 물었지? 나 먹으면 안 되는데. 저렇게 많이 죽을 때는 킬 먹으면 안 돼.
얼마짜리야? 이거 fresh하게 먹어야지. 아, 야무지게 먹어야지?
리프레시하네.
존맛탱.
저마팅! 300원짜리 너무 맛있고.
우와, 이게 안 맞는 판도야. 왜 안 맞아?
와, 왜 이렇게 빨라? 그건 스킬 연계.
난입이라. 야, 애쉬궁 뭐야?
왜 저렇게 막,
애쉬궁 뒤로 썼어요.
그, 미니맵 눌렀나 보다.
삶은 꿈이다. 아니, 왠지 나가야
결계인가? <laughs> 야, 너는 대포는 먹고 죽어라.
나도 뛰고.
야, 대포는 먹고 죽어. 그래. 나눠 먹으면 더 맛있는데. 볼 사람.
아는 중.
세나 주자, 인간적으로. 세나가 그 supporting하고 와드도 받고 고생 많잖아. 아, 이걸 원딜이 먹네, 또.
앙, 골맛. 앙, 스택 개많음. 앙, 개많음.
볼베 리포 좀요? 뭘 볼베를 리포트해. 상대 뽀삐가 좀 잘하는구나 이러면 되지. 뭘 볼베님 감사합니다 또 하겠지, 우리 팀. 어? 볼베님 감사합니다 이러겠지.
정글 차이 한번 해줘야지.
아, 오케이.
정글 차이 해줘야 된다고 이거. 이거 폐지 주워.
아, 이 판도 창피하게 솔킬 주고 또 나중에 세탁했네. 아, 또 진짜 참 창피해.
아, 개꿀띠.